안녕하십니까. 이번 동영상은 헌법재판소의 그 주석서가 있습니다. 주석 헌법재판소법, 엄청나게 두꺼운 책인데요. 100% 그 주석서에 따라서 재판을 합니다. 그런 게 100%입니다. 근데 이번에 유일하게 거기에 따라서 아직 결론이 안 났죠. 아직 안 나왔어요. 유일하게 안 따르는데 두 개가 딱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게 빨리 결론 내려야 되는데 안 따르기는 그렇고 따르면 이게 문제되니까 눈치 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그 헌법재판소 주석서가요, 인터넷으로 이게 다운받아서 보고 제가 의원, 장동혁 의원님 부탁해서 옛날에 받은 부분도 있고요. 이미 그 책을 제가 전체 책은 못 구했지만 기사나 그 다음에 그 일부는 다운받아서 그 부분은 확인했습니다. 일단 이게 헌법재판소법 주석서란 게 뭐냐? 헌법재판소가 있고요. 그 밑에 그 산하기관 중에 헌법재판연구원이라고 있잖아요. 헌법재판소가 있고 헌법재판연구원이 있거든요. 산하기관입니다. 거기에 초대 원장이 허영 교수입니다. 우리나라의 최고 헌법 권위자 허영 교수가 초대 원장이고요. 거기에 이제 뭐 연구원들이 많이 있고 지금 예산을 많이 쓴다 해서 임대로 많이 역삼동으로 왔을 거예요. 역삼동, 테란로. 그러니까 좀 말은 많아요. 근데 거기에 연구원들이 4명이 헌법재판소 법을 쭉 주석으로 해석해 놓은 건데, 그게 모든 판결이나 또 이게 외국의 모든 입법 내 이게 다 연구가 집대성된 엄청나게 두꺼운 책이고 유일한 책이기 때문에 누가 이게 일반적으로 헌법재판소법 책을 안 쓰죠. 누가 써요? 그 아무도 공부하는 사람도 없고 수험생들, 로스쿨 애들도 안 보는데. 그러니까 자기들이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의 기준으로 삼기 위해서 자기들 기관의 실력자 4명을 가지고 공저로 2012년에 쓴 거예요. 2012년에 공저로 책을 냈단 말이야. 그리고 모든 재판은 그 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이제까지 100%래. 이것도 제가 다 확인했어요. 그게 바이블이야. 한마디로 하면 이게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성경이 바이블이잖아. 그러면 이게 헌법재판소에 있는 사람은 그 주석서 따라서 이게 모든 결정을 하는 게 지금까지 100% 관례다. 이런 걸 관례라 그래. 이런 걸 관례. 관례. 근데요, 지금 헌재가 골머리를 앓는 게요, 이 주석서에 반하는 결정이 두 개가 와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헌법재판 재판관들이 볼 때, 야, 우리가 100% 주석서 따랐는데 이걸 따라야 되냐? 이걸 따르니까 이게 또 이재명이나 민주당 눈치가 보이고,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경론만 벌이고 시간만 끄는 이게 두 가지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첫째, 우리가 법률 공부도 할게. 첫째, 한덕수 탄핵의 의결 정족수입니다. 한덕수 탄핵의 의결 정족수가 그 주석서에 나옵니다. 뭐라고 주석서에 나오느냐, 책에 뭐라 나오느냐. 총리가 총리 때 일을 가지고 탄핵할 때는 과반이다. 그러나 총리가 대통령의 권한대행으로서 어떤 행위를 했을 때 탄핵할 때는 200석이다. 딱 돼 있습니다. 주석서에 딱 돼 있다고. 맞고 그게. 그러면 이게 100% 주석서를 따랐으면 빨리 결정해야지. 헌재가요, 한덕수 총리의 결정을 못하는 게 가장 큰 이유가 이겁니다. 왜? 주석서대로 따라야 되면 이게 200석이 되는 거예요. 그 200석이 되면 한덕수 대행의 탄핵이 무효가 되는 겁니다. 통과 안 되면 우원식이는 그날로 사퇴해야 됩니다. 우원식이 사퇴해야 돼. 책임져야지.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다? 한덕수가 권한대행인 거예요. 무효니까. 한덕수가 권한대행이야. 최상목이는 참칭이지. 최상목이 권한대행이 아니라고. 최상목이 무효라고. 그럼 어떻게 된다? 최상목이 무효면 바로 이게 그 정계선이하고 조한창이도 이게 임명이 무효라는 논란이 일어난다고. 뭐 소급여 때문에 또 이게 뭐 소급여를 제한하자 막 이래 하겠지 몰라도 법리만 보면 이게 무효라고 대통령 측도 그러잖아. 그러면 이게 무효인 재판관이 판결에 관여하면 그것도 무효라고. 이게 제가 말하는 그 사무효론 아닙니까? 사무효. 한덕수 탄핵이 200석이면 국회 의결이 무효다. 최상목 권한대행 임명이 무효다. 그 다음에 조한창 정계선 임명이 무효다. 그러면 이 두 명의 관여 재판도 무효다. 재심 사유다. 이게 사무효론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 그 헌재가 결론을 못 내려. 다음 주에 제가 그랬죠. 한덕수부터 결론 내리라고. 내가 몇 번 이야기 한덕수부터. 왜 자꾸 윤 대통령 하느냐고. 한덕수는 권한쟁의 심판을 제일 먼저 냈어야지. 국회 통과되자 말자 권한쟁의 심판 가처분이 왔잖아. 그러면 이게 2, 3일 내에 결론 내렸어야지. 손만 대면 되잖아. 당신은 200석입니까? 나는 이게 151석이다. 그러면 이게 또 뭐 몇 대 몇 놀지 모르지. 8대 0이 놀지 4대 4가 놀지. 그건 모르겠어. 근데 주석서에 200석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대단합니다. 한번 지켜보자고요. 이제까지 100% 주석서에 따라서 헌재가 운영됐다. 근데 이번에 주석서하고 이게 다르게 결론 내리면 이게 편파적이라는 게 딱 드러나 버리잖아. 국회 편 들어가 151석이라면 이게 편 말이 되냐고 또 선례가 되는데 그 앞으로 이게 전부 다 151석 할 거냐고. 어느 나라의 국가 원수를 151석으로 파면한 나라가 어느 나라에 있냐? 어느 나라의 대통령 권한대행도 국가 원수야. 국가 원수를 150석으로 어느 당이 과반으로 다 탄핵시킨다? 말이 되느냐고.
그러니까 한덕수는 무조건 이긴단 말이야. 8대 0인지 뭐 7대 1이란 말이야. 7대 1. 무조건 이긴다고. 한덕수는 권한쟁의 심판부터 이긴다고. 탄핵 갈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지금 선고 안 하고 있잖아. 난리 나니까. 이게 헌재가 야 문형배 그 꼼수 좀 그만 부리라고. 빨리 한덕수 선고해라. 법에 맞게 주석서에 맞게. 주석서에 맞게. 그게 네가 말한 대본이야. 이 문형배 네가 대본 읽으니까 네 시비 걸지 말라며. 주석서가 대본이라고. 대본. 연구원들이 쓴 대본. 그게 맞잖아요. 연구원들이 미리 대본 써주면 문형배가 읽고 있다고 지가 자백했잖아요. 그 대본이란 게 결국 주석서입니다. 주석서가 이게 다 4명이 연구원이 쓴 거기 때문에 바이블입니다. 이게 첫째고요. 또 더 큰 문제가 하나 더 있죠. 주석서에 반하는 거, 고민되는 거 뭐냐 이래 돼 있어요. 이것도 이게 제가 확인했습니다. 직접 헌법재판소 주석서에 이래 돼 있습니다. 국회 탄핵 소추 의결서하고 그 다음에 탄핵 대상이 본질적으로 내용이 바뀌면 각하해야 된다. 와, 이 중요하죠. 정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회에서 의결될 때 탄핵 소추 사유하고요. 그 다음에 헌재 와가지고 그걸 변경을 하잖아요. 그 변경된 게 본질적으로 이게 바뀐다. 본질이 바뀔 때는 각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본질이 바뀐다는 게 어떤 의미냐. 이게 더 읽어보면 이게 기본적 사실 동일설입니다. 기본적인 사실이 동일해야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A가 B를 죽였다. 이 기본적인 사실이 똑같을 때 요걸 가지고 이게 적용법조를 어떻게 할지, 시간을 좀 고칠지, 아니면 이게 죽이는 방법을 칼로 찔렀는데 안 죽으니까 약을 먹였더라. 이런 식으로 약간 더 추가하거나 이거는 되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사람 죽인 거는 똑같아야 되거든. 기본적 사실 동일설이. 그래야 본질이 안 바뀌거든. 이것 때문에 헌재가 골머리, 이것 때문에 지금 선고 안 된다잖아. 뭐 바로 이게 누누이 말하지만 국회 통과될 때 80%가 형법의 내란죄가 탄핵 사유거든. 내란 행위를 했다는 거지. 한마디로 형법에 내란 범죄를 저질렀다는 거야. 근데 헌재 가서 내란 범죄 부분을 80%를 도려내. 와, 예를 들어 이게 80% 정도 남은 게 뭐 있냐고. 뭐 그냥 국무회의를 안 했고 뭐 체포가 있었고 뭐 국회에 뭐 끌어내라고 해. 이거밖에 안 남아있잖아. 그게 내란이 완전히 다 빠져버린 거지. 그게 내란 아니잖아요. 내란이란 그게 아니잖아. 내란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게 국헌문란의 목적범이야. 국헌문란의 목적범. 그 다음에 폭동하면서 이게 상당 기간이 국가기관이 마비가 돼야 되거든. 상당 기간. 따라서 이게 헌재 주석서에 하면 국회 통과될 때하고 그 다음에 지금 심판 대상이 본질적으로 사실이 바뀌어버렸잖아. 기본적 사실이 동일하지 않잖아. 바뀌어버렸잖아. 그러면 이게 각하야, 각하. 그러니까 헌재가 골머리라고 있지. 너 헌재 이제까지 100% 주석서 따랐잖아. 근데 이번에 한번 보자고. 주석서하고 다르게 뭐 만에 하나 한덕수가 뭐 151석이 남아 헌재 뒤집어진다. 그 다음에 또 뭐 이번에 형법 내란 뺐는데 본질이 안 바뀌었기 때문에 각하 아니다. 이러면 이게 헌재도 뒤집어진다고. 본질이 바뀌었잖아. 내란 범죄 행위하고 지금 심판하는 게 다르잖아. 그걸 같다고 우기면 돼? 완전히 흑을 백이라고 백을 흑이라지. 그게 같냐? 형법에 내란 범죄하고 외환 범죄하고 지금 이게 탄핵 사유 5개 하고 같냐고? 같았냐고? 이게 주석서에 나옵니다. 지금 헌재가 골머리 아프고 있는 게 헌법 주석서가 바이블인데, 주석서가 이게 바이블인데, 근데 그 주석서에 의하면 한덕수는 무조건 이게 무효야. 200석이야 말이야. 이게 골머리지. 그 다음에 주석서에 의하면 무조건 각하야. 왜? 본질이 바뀌어버렸으니까. 기본적인 사실이 다르니까. 본질이 바뀌어버렸다고. 그게 주석서의 내용이다. 이제까지 100% 주석서대로 대본대로 왔는데 한번 지켜보자고요. 주석서대로 가면 한덕수는 무효고, 그 다음에 그 윤 대통령 각하입니다. 과연 이게 주석서대로 놓을지 안 놓을지, 안 놓으면 이거는 이게 헌재가 편파 불공정이고 잘못된 심판이다. 왜? 100% 이제까지 따랐던 주석서와 다른 결론이 나오면 이게 잘못된 거죠. 이건 이게 100% 잘못된 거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상식의 나라 남들로 나는 간다. 간다 간다. 서정욱 TV와 만들어가자. Yeah, yeah, yeah.